기라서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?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, 택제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님께서 일본 라멘이 먹고 싶다고 해서 가고 있는 중인데요. 와이프님께서 체인점이긴 한데 부산에는 딱 두 곳, 서면과 초량에만 있다고 해서 왔는데 헐 헐 분명 월요일 오픈 시간 확인하고 방문했는데 아, 영업을 안 하네요. 아, 어디 가지 너무 우울합니다. 그래서 어디 가지 하면 와이프와 걷다가 선택했습니다. 부산 동구 초량동 돈막골입니다. 진짜 아무 정보 없이 와이프님께서 막창이 먹고 싶다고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고깃집인 것 같은데 뭐 다양한 메뉴들 판매하는 것 같네요. 일단 실내 들어왔는데 엄청 넓고 깔끔해서 우리 와이프님께서 좋아하네요. 다행이다. 자, 메뉴판인데요. 뭐가 진짜 많네요. 돼지고기 메뉴 보이고 막창, 육회, 순대요. 옆에 다양한 맥주 안주류도 보이는데 음 일단 저희는 막창 먹으러 왔으니 생막창구이 백오십 그램 일 인분 팔천 원인데 삼 인 주문. 오호, 하루 백 장만 판매하는 돈가스도 파네요. 식사 메뉴도 너무 다양하고 백종원 선생님께서 안 좋아할 만한 메뉴판이네요. 와, 진짜 이 식당 뭐죠? 고깃집인가요? 호프집인가요? 일반 정식집 그리고 돈가스집인가요? 일단 저는 소주 사천 원 한 병 주문. 자, 일단 막창 삼 인이 나왔는데 아우, 양도 좋고 두께도 너무 좋고 신선해 보이는데요. 사장님께서 막창을 직접 구워주시네요. 크, 감사합니다. 자, 막창이 굽어지고 있을 때 기본찬들도 세팅되었습니다. 크, 시원아삭해 보이는 백김치, 와이프가 사랑하는 양파 간장 소스, 막창 찍어 먹을 쌈장, 마늘과 내 사랑 무생채, 정성이 들어간 듯한 느낌의 파절이.
좋은 것 같은 기라서 먹어보면 다르는 차이 별로.
자, 어느 정도 굽어졌을 때 사장님께서 다 잘라주십니다. 일단 익어갈 때까지 목마르니까 바로바로 목축임 들어갈게요. 이야, 사장님 감사합니다. 딱 알맞게 굽어주셔가지고 먹으면 되겠네요. 자, 두통약 바로 한 잔 때려주고, 욕심 많은 택제이는 막창 두 점 집어 쌈장에 푹 찍어서 먹어주면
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
와, 성공입니다. 라멘집 문 닫아서 진짜 갈 데 없어서 우울하게 걸어가다가 그냥 막창이 땡겨서 들어왔는데 성공입니다. 막창만 파는 막창 전문점도 아니라서 별 기대 안 했는데 막창이 너무 두툼해서 그런지 입안에 들어갔을 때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정말 쫄깃하이 잡내는 당연히 느낄 수가 없고 고소하이 부드럽고 씹는 즐거움이 퍼펙트한 막창입니다. 바짝 구워가지고 바삭하게 먹어도 너무 맛있는 막창 아시죠? 그리고 파절이와 같이 또 먹어주면 아, 좋다. 진짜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고소함 한가득한 파절이라 그런지 막창의 고소함과 파절이의 고소함이 합쳐지니 너무나 맛나고요. 기름질 수도 있는 막창의 맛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파절이네요. 이 식당 손맛 좋네요. 아, 사실 메뉴판 보고 아, 별로일 것 같아라고 생각했거든요. 저뿐 아니라 구독자분들도 그렇지 않나요? 딱 한 메뉴만 팔아야지 전문 식당 느낌이 드는데 이 식당은 고깃집인지 호프집인지 돈가스집인지 헷갈릴 정도로 다양한 메뉴를 팔기에 기대를 단 일도 안 했는데 와, 막창과 기본찬들 다 맛있어서 너무 좋네요.
비정상적
그리고 이 백종, 아, 아니 백김치를 싸서 또 먹어주면
아, 진짜.
하, 시원하고 아삭한 백김치에서 은은한 단맛이 느껴지는 게 막창하고 콜라보가 완벽하네요. 아, 사실 몇 달 전에 와이프하고 막창을 먹다가 너무 맛이 없어서 진심 다 남기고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악몽이 생각나서 오늘은 꼭 맛있었으면 좋겠다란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아, 정말로 이 맛난 막창이 한 점 먹어도 두 점 먹어도 세 점 먹어도 물리지가 않는 맛이네요. 크, 파절이 이거 중독성 있네. <laughs> 자, 구독자분들 택제이와 함께 건배.
한육은 저기.
그리고 사장님께 제가 몇 년 되셨냐고 여쭤보니까 원래 이 자리에서 호프집을 하시다가 최근에 돈막골 식당을 오픈했다고 하는데요. 아, 사장님 말씀을 듣고 나니 다양한 메뉴와 주류가 있었던 이유가 이해 팍 됐습니다. 뭐 예전에 판매했었던 안주류도 같이 메뉴판에 넣으신 거겠죠. 그냥 다양한 메뉴가 있는 이유는 워낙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너희가 뭘 좋아할지 몰라 다 넣었다로 저는 생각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해물된장 오천 원 마무리로 주문했습니다. 꽃게와 홍합, 미더덕 다양한 야채들이 들어있는데 작은 뚝배기가 아니라 너무 좋습니다. 음, 와이프가 내 사랑 꽃게를 안 퍼주길래 제가 다시 펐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바로 국물을 한 입 먹어봤는데요. 아, 성공입니다. 첫맛에서 감칠맛이 팍 하고 느껴지면서 끝맛에서 깔끔하게 툭 떨어지는 해물된장인데요. 꽃게, 홍합, 미더덕이 들어있어서 국물을 꽉 잡아주는 시원한 맛까지 일품이네요. 아, 이 해물된지로 이 차 시작해도 되겠네요. 그리고 된장밥에 비벼서 막창과 쌈장 올려가지고 파절이까지 올리고 마무리로 마늘까지 올려서 먹어주면 하, 말해 뭐하겠습니까. 바로 소주 안주 되는 거죠. 오늘 진짜 이 식당 백김치는 제가 다 먹을 것 같네요. 이 꽃게만 보면 그냥 쭉쭉쭉 빨아당기고 싶은 유혹, 못 참겠어.
오늘 진짜 라면집 문 닫아서 기대 안 하고 왔던 식당이었는데요. 막창 해물된찌 기본 찬들까지 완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너무 다양한 메뉴들이 많아서 자주 방문하여 메뉴 하나씩 다 먹어봐야겠네요. 사장님도 너무너무나 친절하셔서 불편함 없이 너무 편하게 식사를 마친 것 같아서 딱 좋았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. 사장님 항상 힘내십시오. 기도할게요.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.